안녕하세요. 부여의 김성남입니다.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지금 관수를 지금 다 한 상태고요. 약 한 동당 사십오 분씩 관수를 했습니다. 물은 대략 한 동에 약 이 톤에서 이 점 오 톤 가까이 들어간 것 같고요. 오늘 할 일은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삐져나온 애들이 있어요. 근데 이렇게 방향이 딱 맞게 와야 하는데, 이런 애들 같은 경우를 이제 이렇게 제자리를 잡게끔 지금 큰 애들을 정리를 해주는 작업을 할 거예요. 고추가 지금 무럭무럭 자라서 크기가 지금 가늠이 안 오시죠? 지금 제 손이 약 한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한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것 같네요. 그래도 고추 색깔도 괜찮고 잎 색깔도 괜찮고 전반적으로 무럭무럭 잘 자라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도 날 더운데 고생들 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보내십시오. 감사합니다.